얼마 전 한국의 어느 방송 프로그램에서 식당에 방문한 한 연예인에게 신분증을 검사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해당 연예인은 한국 나이로 30살이 넘었지만 서양인은 이 한국인 연예인을 10대로 오해를 했다는 에피소드였습니다. 사실 한국인이 봐도 동안이긴 했지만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미성년자로는 볼 수 없을 정도의 외모였죠. 하지만 외국인의 눈에는 그렇지 않은가 봅니다. 대부분의 한국인 20대 청년들도 미국이나 유럽에 가면 10대로 오해를 받는 일은 일상 다반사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외국인들은 아시아에서도 왜 한국인은 이토록 젊어 보이는지 호기심을 나타내는 모습들도 많이 보입니다. 오늘 알아볼 사연은 한국인이 미국인 가정의 새로운 가족이 되면서 생긴 일인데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인은 정말로 신기한 사람들이에요. 나이를 먹지 않는 요정과도 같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사는 30대 후반 여성인 레이첼이라고 합니다. 저희 오빠에게는 한국인 아내가 있어요. 새언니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정말이지 나이를 먹지 않는 것 같아 보여요. 처음 저희 오빠에게 시집 올 때는 30대 초반이라서 잘 못 느꼈지만 세월이 지나고 서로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그 차이를 확연히 느낄 수 있을 정도입니다. 처음에는 새언니가 피부 시술이나 성형외과에서 관리를 받는 줄 알았는데요. 하지만 제 오해로 인해서 새언니의 기분을 언짢게 한 사건들이 있었어요. 물론 지금은 세상에서 둘도 없을 친구가 될 정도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처음 한국인 여자가 저희 오빠와 결혼한다고 했을 땐 그다지 좋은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저희 부모님은 전혀 그런 생각이 없으셨지만 저는 오빠를 아끼고 걱정하는 마음에 처음에는 한국인 새언니를 경계하곤 했습니다. 물론 그래서는 안 됐지만 미국인 가족에게 아시아에서 온 사람이 우리 가족의 구성원으로 들어온다는 게 좀 낯설었던 건 사실이에요. 저희 집안에 처음으로 인사를 왔을 때부터 저는 새언니를 조금 의심하기도 했었는데요. 아무리 봐도 저보다 5살은 어려 보이는 외모인데 실제로는 저보다 나이가 7살이 많다는 게 아니겠어요? 아무래도 여자 간에만 있는 질투심이 저도 모르게 있었나 봐요. 새언니, 한국 여자들은 실제로 피부 시술도 자주 받고 성형수술도 많이 하고 그래요? 아니에요. 피부 시술하는 데에는 돈이 많이 드는 편이고 굳이 살면서 그런 시술을 받고 싶다는 한국 여자는 아마 없을 거예요. 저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유럽이나 미국인들은 나이가 들면 보톡스나 피부 시술에 대한 고민이 많아지고 또한 시술하는 사람들도 종종 보이는 게 현실이거든요. 실제로 할리우드의 유명한 여자 연예인들은 40대가 넘어가면 피부 시술을 안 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대중적인 분위기이기도 해요. 저 역시 새언니를 처음 봤을 당시에는 20대 후반이었는데 피부에 주름이 생기고 탄력이 없어지는 게 느껴지고 있었거든요. 새언니와 오빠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살고 있으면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저희 엄마 아빠가 계신 곳으로 와서 가족 모임을 하고는 했어요. 물론 저도 가족이기에 모임마다 참석했습니다. 새언니와 오빠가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을 때까지는 의식이 되지 않았는데 저도 이제 30대 중반을 넘어가니까 슬슬 노화에 대한 부분이 신경 쓰였습니다. 특히 가족 모임이 있을 때마다 한국인 새언니의 피부를 보면 더욱 의식하게 되었어요. 언니, 솔직히 말해봐요. 한국에 갈 때마다 몰래 보톡스 맞고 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태어나서 그런 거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앞으로도 할 생각도 없고요. 계속되는 저희 추궁에 가끔 새언니도 사람인지라 기분이 언짢아하는 모습도 보이곤 했는데요. 가족 모임이 있을 때마다 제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런 질문을 계속하니까 결국 새언니는 저에게 진지하게 얘기를 하더군요. 레이첼, 미국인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한국인은 원래 다른 인종보다는 젊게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 노화의 진행 속도가 일반적으로 미국인보다는 느리다고 하더군요. 저는 미국에 시집 오면서도 거의 미국 음식은 먹지 않고 지내고 있어요. 제가 만든 한식 요리를 먹고 제 남편 역시 퇴근하고 저녁에 집에 오면 제가 만든 한식을 같이 먹고 있어요. 레이첼이 저를 보고 의심하는 건 이해는 가는데요. 이제는 좀 알아줬으면 해요. 새언니의 진지한 얘기에 저는 그 다음부터는 새언니의 피부 상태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항상 궁금했어요. 대체 새언니에게는 무슨 비밀이 있어서 저렇게 젊어 보이는지에 대해서요. 처음에 새언니가 말해준 한식에 대해서는 믿지 않았어요. 세상에 음식으로 노화가 늦춰진다는 것은 살면서 들어본 적도 없었거든요. 하지만 계속 생각해보니 딱히 새언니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 아니었고 그렇다면 혹시 새언니의 동안 피부의 비결이 한식에 있는 게 아닌가 의심이 들더라고요. 저는 인터넷을 켜고 한식에 대한 정보들을 찾아봤습니다. 정말 많은 한식에 대한 정보와 장점이 이미 세계 각국에서는 화제가 되고 있었고 심지어 한식을 먹는 외국인들마저 늘어나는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30년을 넘게 살아오면서 매일 미국의 기름진 음식만 먹어온 저에게 있어서는 그야말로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었는데요. 제가 충격을 받은 한식에 대한 내용 중에는 기대 수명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어요. 세계보건기구의 발표에 따르면 한국 남녀의 수명이 약 10년 후부터는 선진국 중에서 최고가 될 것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했습니다. 특히 한국 여성은 평균 기대 수명이 90세를 넘어선다고까지 전망이 되었는데요. 미국인의 비만율과 그에 따른 사망률까지 고려해보면 정말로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내용이었어요. 단지 한식을 먹는 것만으로도 수명을 늘릴 수 있다는 게 도저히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 새언니를 보니까 알 것 같았어요. 새언니는 저보다 7살이나 많지만 오히려 저보다 어려 보이거든요. 그 뜻은 곧 나이를 먹는 속도가 저보다 느리다는 말이 될 수도 있는 거였어요.
저는 그토록 새언니가 말해왔던 한식에 대한 이야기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낸 것을 후회하고야 말았습니다. 제가 새언니의 말을 믿지 않아서 괜히 새언니까지 스트레스를 주게 된 꼴이 되었으니 말이에요. 저는 한식에 대한 놀라운 정보들을 발견한 뒤 그 뒤로도 꾸준히 한식과 제가 먹을 만한 한식 메뉴들을 찾아보게 되었는데요. 물론 한국 요리 중에서 제일 유명한 김치는 그 자료에 대한 양이 너무나도 방대했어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김치는 유산균에 의한 한국의 대표적인 발효식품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변비를 예방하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며 김치에 들어있는 여러 유익균은 피부에 뾰루지가 생기거나 피부 트러블을 일으키는 요소를 없애준다고 하더라고요. 이 내용을 보고 나서 저는 새언니에게 좀 미안한 감정이 들었어요. 새언니를 처음 보고 나서부터 왠지 모르게 새언니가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마늘 냄새가 난다고 치부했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엄마와 아빠에게 가끔 가져다주는 김치찜 요리들을 저는 먹어보지도 않았습니다. 엄마 아빠는 맛있다고 하며 잘 드셨지만 저는 배가 부르다거나 다른 음식이 더 맛있다는 핑계로 맛을 볼 생각조차 안 했던 것이었죠. 다음 가족 모임이 있던 어느 날 저는 새언니에게 물어봤어요. 새언니, 저도 한식을 좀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어떤 거부터 도전해보면 좋을까요? 네? 레이첼이 한식을 먹어볼 생각이라고요? 갑자기 무슨 일로요? 미국 음식만 먹으니까 속도 안 좋고 지겹기도 하고 해서요. 그리고 솔직히 새언니가 좀 부러웠어요. 저보다 나이도 많은데 저보다 훨씬 어려 보이잖아요. 제가 한국인이 될 수는 없으니 한식을 먹으면서 관리 좀 해볼까 해서요. 새언니는 저의 이런 솔직한 생각에 살짝 미소를 보이면서도 기특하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주말마다 새언니의 집에 가서 여러 한식을 배우고 먹었는데요. 정말로 한식의 메뉴는 다양하더라고요. 솔직히 미국의 일반적인 식사 메뉴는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죄다 기름으로 튀기거나 빵과 고기 그리고 생으로 먹는 샐러드. 매일 먹는 음식이다 보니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새언니에게 한식에 대해 배우다 보니까 한식은 맛이 있을 뿐더러 그 메뉴의 가짓수도 많아서 식사하는 시간이 즐거울 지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저의 체중은 줄어가고 있었어요. 일반 여성의 체중보다 살짝 과체중이었던 저는 주말마다 새언니와 오빠의 집에 가서 한식을 요리하고 먹으면서 약 8kg 가까이 감량이 된 것이었어요. 사실 한식에 대해서 조사를 하면서 이런 내용을 보기는 했었거든요. 한식을 이용한 다이어트에 관한 SNS 후기들이요. 저는 그게 단순히 마케팅용으로만 생각했는데 실제로 제가 한식을 먹어보니 그 내용들은 전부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몇 달 뒤 이제는 새언니로부터 전수받은 한식 요리들은 어느 정도 혼자서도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평일에도 퇴근 후에는 된장찌개나 김치볶음밥, 나물 요리 등 매일 메뉴를 바꾸면서 먹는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 신기했어요. 그렇게 한식을 먹었을 뿐이었는데 저의 체중은 눈에 띄게 줄어들게 되었고 심지어 얼굴에 난 뾰루지나 잡티 같은 것들이 말끔히 없어지는 게 아니겠어요? 정말 신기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좀 아쉬웠어요. 차라리 솔직히 처음부터 새언니의 말을 믿고 그때부터 한식을 먹어왔으면 조금이나마 피부 노화를 더 늦출 수 있었을 텐데 말이에요. 지금의 저는 제 미국인 친구들에게 한식 전도사가 되었어요. 유명한 한식당에 찾아가는 것은 물론이고 주말이면 친구들을 우리 집에 초대를 해서 한식을 대접하곤 합니다. 한국인 새언니 덕분에 한식을 알게 된 저는 어떻게 보면 행운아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고마워요, 새언니. 한식을 한 번도 먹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을 정도로 한식에 대한 외국인의 사랑은 날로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레이첼 님도 한식으로 건강함을 유지하고 한국인 새언니와도 역시 좋은 관계 유지하길 바라며 오늘의 사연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